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며칠 사이에 우리의 계좌가 많이 무너져 내렸죠. 속상한 한 주를 보내고 있지만 이럴 때 부자가 탄생하는 것도 맞으니까 냉정한 행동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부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하락의 원인과 해결 가능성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요. 상호관세 이슈가 더욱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가 높은 주요 국가에서는 이미 협상에 나섰는데요. 결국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문제가 될 국가는 미국과 중국인데요. 2019년에도 미중 분쟁이 있었지만 결국 바닥을 치고 빠르게 올라오는 걸 감안해보면요. 잘못 매도했다가 포모가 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습니다. 연초부터 지금까지 주가를 보면요. 월요일 반등을 보여줬지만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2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플도 마이너스 27%고 테슬라는 42%나 빠졌죠. 여전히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뭔가 기회인 것 같으면서도 더 떨어질까봐 선뜻 손이 잘 안 나가는 상황인데요. 종목 교체도 고민해야 될 순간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더 하락할 것 같아서 인버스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럴 때 잘못 매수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신중해야 될 순간인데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함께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우선 상호관세라는 이슈는 우리가 주식을 팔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긴 겁니다. 그런데 1900년부터 지금까지 주식시장을 확인해보면요. 정말 많은 매도할 이유가 있었죠. 결국 증시는 우상향해 왔습니다. 수많은 매도 이유 중에 하나가 더 추가된 것 뿐이고요. 그래서 우선 매도보다는 보유하는 게 좋습니다. 매도를 생각하셨다면 버핏처럼 올해 초에 진행을 했어야 하는 거였죠. 저도 매도는 아니지만 현금을 계속 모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 현금을 조금씩 사용할 때입니다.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주식을 언제 팔아야 되는가 이거겠죠. 저스트.킵.바잉 392페이지를 보면요. 주식을 팔아야 할 이유 세 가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자주 꺼내서 보는데요. 첫 번째를 보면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위해서, 두 번째는 편중된 포지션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재정적으로 돈이 필요할 때입니다. 1번과 2번을 보면요. 시장에 머물러 있지만 종목을 교체하거나 비중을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죠. 추가 현금이 없어도 재조정을 통해서 부를 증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올해 초에 소개드린 연령별 포트폴리오에서 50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성장, 배당, 금, 채권 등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있을 텐데요. 현재 시점에서 다시 보면요. 주식에 속하고 있는 배당과 성장주는 주가가 많이 하락했고요. 채권과 금은 연초 대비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처음에 설정한 비중이랑 많이 틀어져 있겠죠.
원래 채권과 금에 각각 10%씩 있었는데 지금은 더 높아져 있습니다. 이럴 때 수익난 채권을 일부 매도하고 저렴해진 성장주를 매수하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혹시라도 그냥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주식과 채권에 6대4로 투자했을 때에 대한 과거 데이터인데요. 처음에는 주식이 조정받아서 채권의 비중이 좀 증가하는 것처럼 보였죠. 지금 상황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뒤로 갈수록 결국 주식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역시 장기 투자 시에는 주식의 수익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럼 그냥 방치하는 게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요입니다. 왜 그런지 살펴볼게요. 30년간 투자한 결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은 재조정을 하지 않는 거고 검정색은 재조정을 진행한 차트입니다. 왼쪽을 먼저 보면요. 처음에는 조정하지 않는 게 더 큰 수익을 만들게 되지만요. 결국에는 둘의 차이는 같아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게 되면요. 최대 하락폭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재조정을 한 검정색 차트는 뒤로 갈수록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조정을 하지 않는 빨간색 차트는 최대 하락폭이 큰 걸 알 수가 있죠. 심지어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포트 재조정 유무에 따라서 계좌의 안정성이 크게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이제 재조정을 왜 해야 되는지 알았으니까요. 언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SCHD랑 QQQM을 5대5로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이랬을 때 정기 조정을 한다면 보통 6개월 혹은 1년에 한 번 진행을 합니다. rebalancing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죠. 그리고 변동성이 7% 이상 크게 벌어질 때 수시 재조정을 진행합니다. 이건 제가 정한 룰인데요. 각자 투자 성향이랑 방법에 따라서 다르니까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궁금한 건 그래서 지금의 폭락장은 재조정을 해야 되는가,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거겠죠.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성장과 배당 반반 전략으로 투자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연초에 rebalancing을 진행해서 5대5로 맞춰놨다고 보면요. 그 뒤로 현재까지의 주가 차트를 보면 QQQM이 17.2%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SCHD는 7.5% 빠졌죠. 1000만원씩 각각 투자했다면 QQQM은 현재 828만원이 되는 거고요. SCHD는 925만원이 되는 겁니다. 5대5 비율이 어떻게 바뀌었나 계산을 해보면요. SCHD가 53% 비중이 되고 QQQM은 47%가 됩니다. 둘의 차이는 6%죠. 아쉽게도 앞에서 말씀드린 7%까지 아직 1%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 추가 하락이 발생된다면 포트 조정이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다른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장기 채권과 나스닥 100에 5대5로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TLT는 연초 대비 6.3% 상승이 나왔고요. QQQM은 17.2% 빠졌습니다. 1000만원을 각각 투자했다면요. TLT는 1063만원이 되고 QQQM은 828만원이 되는 겁니다. 둘의 비중 차이가 12%나 되죠. 이때는 수시 재조정을 진행하는 순간입니다. 수익난 TLT를 일부 매도해서 QQQM을 매수하는 작업을 지금 실행하면 되죠.
추가로 매수할 돈이 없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재조정을 통해서 QQQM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덜 하락한 종목을 더 빠진 종목으로 재조정해야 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국내 투자자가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종목을 확인해 보면요. 테슬라와 엔비디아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주식 투자와 함께 현금 비중을 가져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식과 현금을 9대1로 맞춰놓은 분들은 지금 테슬라랑 엔비디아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현금 비중이 더 높아졌을 겁니다. 9대1이 7대3 혹은 더 큰 차이로 벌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도 역시나 현금을 투입해서 9대1로 맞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주가가 올라와서 현금 비중이 내려가게 되면요. 그때 다시 주식을 팔아서 원래 현금 비중을 맞추면 됩니다. 보유 종목을 보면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10개 종목 중에 QQQ랑 SCHD만이 ETF 투자입니다. 나머지는 개별 종목인데요. 기업에 직접 투자한다면 해당 기업을 정말 잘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1990년부터 지금까지 탑10 기업을 살펴보면요. 영원한 승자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빅테크 기업들이 여러 산업에 얽혀 있어서 망하거나 사라지기 어려운 상황은 맞는데요. 하지만 언제나 100% 장담은 위험한 거니까요. 기업에 직접 투자한다면 최대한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은 다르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미국 기업의 실체를 보겠습니다. 1926년부터 2016년까지 90년 동안의 데이터를 보면요. 96%의 주식이 미국 국채보다도 낮은 수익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단지 4%만이 국채를 뛰어넘는 성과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심지어 1950년 이후에 상장된 기업 28,853개 기업 중에서요. 상장 폐지된 기업은 22,000개가 넘습니다. 78%가 사라진 거죠. 이 중에서 실제로 미국 지수 수익률에 도움된 기업은 5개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당시 기업으로 보게 되면요. 엑슨모빌, 애플, 마소, GE, IBM입니다. 28,853개 기업 중에서 생존할 22%의 기업을 고르는 것도 어려운데요. 수익 낸 기업 5개를 선택하기란 정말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지수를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두 번째로 편중된 포지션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기업뿐만 아니라 ETF에 투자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까 편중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 주식 계좌가 왜 이렇게 변동성이 높지 갸우뚱하는 순간들이 있죠. 그게 편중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볼게요. 예를 들어 지금 보고 계시는 5개 종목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S&P500, 나스닥100, 기술주, 반도체, 엔비디아인데요. 종목수를 모두 합하면 704개 기업입니다. 중복되는 기업을 제외해도 500개가 넘는 기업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투자하면요. 동일 비중으로 투자한다고 해도 나도 모르게 편중된 투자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총 자산 중에서 엔비디아 한 종목의 비중을 체크해보면요. 26.7%입니다. 700개 기업 중에서 한 개 종목의 비중이 4분의 1을 차지하는 거죠.
이 포트폴리오는 엔비디아 주가 변동에 따라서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반도체 ETF SOXX를 보겠습니다. 원래는 SOXL을 많이 투자하시는 것 같은데요. top7 기업의 비중을 확인해 보면요. 2위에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비중이 8%나 되죠. 이것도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져서 비중이 내려왔습니다. ETF를 투자한다면 그 속에 있는 대표 기업의 비중을 어느 정도 알고 투자해야 되죠. 그리고 나서 개별 기업의 투자를 함께 할까 고민해야 됩니다. 투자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편중된 포트 하나를 더 볼게요. 이번에는 반도체를 제외하고 애플을 넣었는데요. 총 투자 기업을 보면 672개 기업입니다. 실제로 애플의 비중이 얼마나 되나 체크를 해보면요. 32.8%나 됩니다. 앞에서 봤던 엔비디아보다 더 큰 포지션이죠. 애플의 비중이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애플 시총이 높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기업과 ETF에 투자할 때는 기업의 시총도 신경 써야 합니다. QQQM이 품고 있는 top7 기업을 보면요. 애플, 마소, 엔비디아 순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빅테크 쏠림 현상이 조금 해소된 상태인데요. 추가로 QQQ보다 QQQM이 보수가 0.05% 저렴하니까요. 직투로 나스닥 100에 투자한다면 QQQ가 아니라 QQQM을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같이 변동성이 심할 때 나의 투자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순간인데요. 나스닥 100의 변동성이 너무 커서 불안하다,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럴 때는 미국 대표 지수인 S&P 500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S&P 500을 살펴보면요. 말 그대로 미국을 대표하는 500개 기업을 담고 있는 지수입니다. 산업 분산도 잘 되어 있고 시총에 따라서 비중도 달라지기 때문에요. 언제 종목 교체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총이 작아지면 자연스럽게 소멸되게 되고요. 미국 시장의 90% 정도를 담고 있습니다. 미국이 우상향한다고 생각이 된다면 투자에도 좋은 ETF입니다. 실제로 S&P 500과 헤지펀드 수익률 경쟁을 비교해보면요. 오늘 기준으로 15년 투자 결과했을 때 S&P 500이 거의 90% 이겼습니다. 즉 헤지펀드 10명 중에 1명만이 S&P 500을 이긴 거죠. 나머지는 S&P 500보다도 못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S&P 500에 투자한 것만으로도 우리는 상위 10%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포트를 다양화해서 적은 변동성이 높은 배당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연령별 포트폴리오 올해 업데이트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연령과 투자 성향에 맞게 구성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보시고 내 입맛에 맞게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포트를 만들어 놓으신 분들도 계시죠? 지금 포트 비중이 많이 틀어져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포트 재조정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주식을 팔아야 될 진짜 이유 마지막 세 번째는 재정적인 필요가 있을 때입니다. S&P 500의 수익률을 체크해보면요. 굴곡이 있지만 결국 우상향합니다. 즉 우리의 계좌도 장기 투자하며 우상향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럼 최대한 늦게 수령할수록 자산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돈이 아니라면 매도할 필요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 대신에 삶이 궁핍해지면 안 되니까요. 필요할 때는 멋지게 쓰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니까요. 현명한 매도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보유 종목을 가지고서 재조정을 통한 투자 전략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신규 투자 시 고려사항을 체크해 볼 건데요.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 분이나 현금을 일부 갖고 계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장단기 금리차를 자주 말씀드렸었는데요. 경제 위기가 찾아오는 순간이 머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3일 만에 이렇게 증시가 급하게 빠질 줄은 저도 몰랐는데요. 이렇게 증시가 계속 하락하면 머지않아 약세장에 돌입하게 되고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멤버십 분들에게는 작년부터 좋을 때 현금을 모아놓자고 계속 말씀드렸었죠. 장단기 금리차 역전은 역시 대단한 예지력을 갖고 있습니다. 주요 지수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체크해보면요. 반도체가 마이너스 39% 하락했고 나스닥은 21%, S&P 500은 18% 하락한 상태입니다. 주말까지만 해도 S&P 500도 20% 이상 하락했었는데요. 다행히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많이 하락한 상태죠. 지나고 보면 지금이 기회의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폭락장은 얼마나 자주 찾아오게 될까요? 과거 100년간의 데이터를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려보면요. S&P 500 기준으로 10% 정도 하락이 나왔던 건 2년에 한 번꼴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10% 이상 빠졌을 때 강하게 매수를 해야겠죠. 그리고 30% 이상 하락이 나온 경우는 5년에 한 번꼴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2020년 팬데믹 때가 5년에 한 번 찾아오는 기회의 순간이었죠. 그리고 50% 이상 하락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30년에 한 번꼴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30살부터 투자를 시작했다고 가정해보면요. 50% 이상 하락하는 건 시장이 한 두 번 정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이때가 오면 정말 큰 자산을 투자해야겠죠. 제가 앞으로 30년 이상 채널을 운영할 텐데요. 언젠가 한번 오지 않을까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20% 정도 하락한 상태죠. 3에서 4년 정도 한번 오는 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30%까지 하락한다면 나름 귀한 순간이 찾아오는 건데요. 큰 하락이 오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뒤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스트.킵.바잉 380페이지를 보면 다음과 같은 표가 나오는데요. 왼쪽은 30% 이상 하락한 다음에 연간 수익률이고요. 오른쪽은 50% 이상 하락한 다음에 연간 수익률입니다. 왼쪽을 먼저 보면요. 우선 하락하면 반드시 반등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높은 구간은 5에서 10% 구간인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10% 이상 상승할 확률이 모두 합하면 50%가 넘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게 되면요. 큰 폭의 하락만큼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0% 이상 반등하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래서 하락폭이 클수록 나중에 상승할 수 있으니까 폭락 후에는 손절이 아니라 매수 및 보유가 정답입니다. 지금의 하락을 보면서 왜 내가 투자하는 시작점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속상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은 이럴 때 투자를 시작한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경험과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우리가 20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현재부터 초기 하락과 말기 하락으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목돈을 한 번에 투자하면요. 하락했다가 오르던 오르다 하락하던 결과는 똑같아집니다. 하지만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우리에게는 큰 차이가 발생되게 되는데요. 그 결과를 바로 보겠습니다. 왼쪽은 하락 후 상승이 나온 차트고요. 오른쪽은 상승 후 하락이 나온 차트입니다. 처음에 하락하더라도 뒤로 상승했을 때가 3배 이상의 자산을 안겨주죠. 즉 지금의 하락은 오히려 나중에 상승을 고려한다면 오히려 좋은 출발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계좌가 마이너스 되는 상황에 기분이 좋을 수는 없는 건 사실이죠. 그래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찾을 때 상승장이었나 이거입니다. 그날을 위해 잘 견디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연령별로 중요한 시점이 언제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1980년대 생이니까 60세부터 인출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요. 2040년부터 50년이 중요합니다. 이때 저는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서 커버드 콜 혹은 채권의 비중을 높일 예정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내게 중요한 시점이 언제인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폭락장의 배당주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배당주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SCHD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작년 12월까지는 신나게 올라가다가 지금 조정을 심하게 받고 있죠. 배당률을 체크해보면 최고점의 배당률이 3.31%였습니다. 그리고 폭락이 나온 지금의 배당률은 4.11%인데요. 그럼 지금 SCHD에 투자하는 거랑요, 작년 12월에 투자하는 거랑 배당률 차이가 꽤 크죠. 이 벌어진 배당률 차이는 과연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같은 배당 성장률을 갖고 있는 SCHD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적립식으로 월 100만원씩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배당 성장률은 최근 5년 기준을 설정했고요. 10년차에 배당금을 얼마 받나 체크해 봤더니요. 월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소득세 떼고 55만원대 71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16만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죠. 그런데 20년차가 되면 91만원이 차이가 나고요. 30년차가 되면 400만원 넘게 차이가 발생되게 됩니다. 정확히는 444만원이죠. 뒤로 갈수록 격차가 더 벌어지는 이유는요. 받는 배당금을 재투자하는데 그 배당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미 갖고 있는 저도 많이 속상한데요. 그래도 SCHD를 가지고 있다면 지금의 배당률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1억 원 목돈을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랬을 때 배당률 차이도 역시나 계속 벌어지게 되는데요. 작년 12월에 투자한 것과 지금 투자한 것 비교를 해보면요. 30년 차에 530만원까지 배당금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런 시기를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매달 적립식으로 모아가고 있는데요.
그럼 배당률이 3.3%대일 때도 매수하는 거고 4.1%인 지금도 매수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배당주를 장기 투자하면 높은 배당을 받게 됩니다. 그럼 지금도 움직여야겠죠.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게 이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 계좌를 가지고 어떻게 투자할지 투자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계좌는 총 3가지인데요. ISA 연금저축 해외 직투입니다. ISA 계좌는 50세 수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연금저축과 해외 직투 계좌는 60세부터 인출할 전략입니다. 앞에서 봤듯이 이때가 되면 2040년 정도가 되겠죠. 그럼 3개의 계좌를 어떻게 운영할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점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트럼프를 빼놓고 설명할 수가 없는데요. 상호 관세가 부과되는 9일이 분기점이 될 걸로 보입니다. 협상을 하려는 국가도 있고요. 보복 관세에 맞대응하는 국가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증시의 방향을 움직일 수 있는 포인트 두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미국 주식을 움직일 수 있는 두 명의 인물은 트럼프랑 파월입니다. 트럼프의 상호 관세에 대한 실마리가 잡히는 것이 첫 번째일 텐데요. 이때 나올 멘트는 철회 연기 협상 등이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중국을 제외하고 90일 연기하겠다는 가짜뉴스 때문에 급등이 나왔었죠. 다시 가라앉긴 했지만요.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미국 증시는 시원한 반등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파월이 5월 FOMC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하겠다, 완화적인 이야기를 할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미국 증시에 좋은 바람이 불어올 소재입니다. 현재로서는 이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큰 반등이 어려워 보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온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투자 전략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ISA 연금저축 해외 직투 계좌로 나눠서 전략을 세워볼 건데요. 첫 번째로 ISA 계좌를 먼저 보겠습니다. ISA는 국내 배당주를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심지어 배당 소득세를 내지 않고 과세 이연이 됩니다. 해외는 이제 막혔는데 국내는 여전히 존재하는 혜택이죠. 그래서 저는 ISA를 통해서 국내 배당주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국내 배당주 탑10을 보겠습니다. 예상 배당률을 계산해보면요. 다음과 같이 높은 배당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 선정 기준은 올해 2월에 업로드한 국내 배당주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배당률이 가장 높은 기업은 현대차 우선주입니다. 8.94%나 되죠. 올해 배당금을 조금이라도 높여준다면 9%가 넘게 됩니다. 그 바로 밑에 삼성증권이 있는데요. 배당률이 8.25%입니다. 올해부터 밤에도 주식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증권사에게는 호재로 작용되게 됩니다. 이게 수익으로 잡히게 될 텐데요. 배당과 수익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1억 원을 투자하면 얼마의 배당금을 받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월 배당금으로 환산을 해봤는데요. 현대차 우선주는 75만원, 삼성증권은 69만원입니다. ISA는 배당소득세를 안 떼기 때문에 고스란히 모두 다 들어오게 되죠.
이 정도 금액이면 적립식 투자금을 벌 수 있는 액수입니다. ISA 계좌에서 받은 배당금으로 나스닥 100을 추가 매수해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연금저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하고 있는 계좌인데요. 이번 하락으로 투자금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얼마의 금액을 더 투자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연금저축의 1년 투자 한도 금액은 총 1,800만원입니다. 보통 연금저축 세액공제 한도 금액이 월 50만원씩 투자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렇게 1년을 투자하면 600만원이 됩니다. 즉 1,200만원을 추가로 투자할 수 있는 버퍼가 존재한다는 거죠. 혹시 목돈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연금저축을 통해 세액공제를 받았다면 55세까지 뺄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그 이상의 돈을 넣게 되면요. 그 돈은 언제든 인출할 수가 있습니다. 혜택 받은 게 없기 때문에 언제든 원금을 인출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원금으로 발생된 수익은 세금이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금만 인출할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연금저축의 강점은 강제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S&P 500의 실질 수익률을 체크해보면요. 왼쪽을 보면 10년 단위로 보면 간혹 마이너스 수익률이 발생되게 됩니다. 하지만 오른쪽을 보면요. 20년 이상 투자한다면 단 한 번도 마이너스가 발생된 적이 없습니다. 무조건 플러스로 돌아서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 같은 하락장에 투자를 시작한다면 수익률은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미국 주식의 강세장과 약세장을 비교해보면요. 대부분 강세장입니다. 빨간색 약세장은 금방 지나가죠. 짧게는 3개월, 길게는 2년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 기간만 잘 참고 견디면 결국 꽃피는 봄이 오게 됩니다. 그러니 지치지 말고 너무 무서워 말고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혼자 투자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수페TV 오셔서 오늘 같은 영상을 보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투자하면 멀리 갈 수 있거든요. 저스트 킵 바잉의 말 그대로 그냥 계속 사면 결국 우리의 자산은 생각지도 못할 만큼 불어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해외 직투 계좌를 볼 건데요. S&P 500 종목을 살펴보면요. 폭락이 발생되면서 forward PE가 많이 내려온 기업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비싸서 못 샀던 기업들을 담을 수 있는 기회인 거죠. forward PE가 낮은 기업을 몇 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엔비디아, 오라클, 어도비, 구글, 애브비, 펩시 등이 있습니다. 이번 1분기 실적 발표를 지켜보면서 내가 찜한 기업이 실제로 실적 전망이 좋은지 체크해보면서 대응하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작년 실적이 다른 빅테크 기업보다 훨씬 좋았죠. 올해도 역시나 엔비디아 실적은 좋을 예정입니다. 실적 발표는 5월 말이라서 다른 기업보다 늦은 편인데요. 현재 주가가 많이 빠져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전문가들은 엔비디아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요. 지금보다 79%는 더 오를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41명의 전문가 중에 37명은 buy, 4명은 hold입니다. Strong buy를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폭락한 증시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응해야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공포에서 벗어나서 몸이 좀 풀리셨나요? 앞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락이 절망이 아닌 부자가 되는 길임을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냉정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주간 브리핑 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스트 킵 바잉의 내용을 지금의 상황에 맞춰서 분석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요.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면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깁니다. 오늘도 저는 저스트 킵 바잉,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